자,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디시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 여러분, 리줌에서 후원받은 Z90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신제품이에요 여러분. 나온지 얼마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메탈, 상판 재질이 메탈인 키보드입니다. 이거를 제가 후원받을 때 여러분 색깔이 두 종류가 있어요. 실버가 있고 빨간색이 있거든요. 아, 내가 이런 키보드 여러분 보통 이제 유명한 비싼 브랜드는 커세어 제품이 이런 상판대기를 가지고 있고요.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그 다음에 에코에서 나온 이제 제품들이 이런 식으로 된 게, 옛날에 나온 제품들이 이렇게 된 게 한 몇 개 있어요. 한 두 개 정도 있을 거예요. 한마디로 그런 우리가 흔히 하는 기본형 키보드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메탈 재질인 상판이 메탈 재질인 키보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 써봤는데 빨간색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검은색은 봤어요. 커세어 있으니까. 은색깔 요거 있죠 여러분. 실버가 제일 흔해요. 흰색도 봤어요. 에코에서 본 거. 근데 빨간색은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laughs> 빨간색이 있다길래 제발 빨간색으로 보내주세요. 이제 제가 말씀하셨더만 빨간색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빨간색이 여러분 잘 팔려가지고 이게 재고가 별로 없대요. 왜냐면 빨간색을 제가 한 번도 못 봤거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키캡인데, 제가 한번 요 끼워보려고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은 빨간색 메탈 상판을 너무 보고 싶었고, 빨간색 메탈 상판에 solid keycap을 끼우면 어떨까 궁금해가지고 이거를 빨리 제가 후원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말했습니다. 이야, 빨간색. 처음 본다. 빨간색은 처음 보네요. 검은색이랑 봤는데. 자, 뭐 사용 설명서죠 여러분. 그 다음에 키캡 떼는 거. 이건 뭐 다 있으니까 뭐 놔두고. 이야, 빨간색. 와, 예쁘네요 여러분. 이야, <laughs> 빨간색을, 와, 메탈 빨간색은 처음 봐요 여러분. 이 키보드뿐이 없을걸요 여러분, 메탈 빨간색은. 보통 다 검은색이죠. 검은색. 검은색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이제 은색깔, 실버톤, 실버톤이 많죠. 흰 색깔도 몇 군데인데 빨간색은 처음 보네요. 이렇습니다. 와, 우선은 와, 이게 청축이에요 여러분. 청축 맞죠? 청축이지? 잠시만. 청축 맞을 거예요 여러분. 청축. 청축입니다. 가격이 얼마인지는 여러분, 이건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나왔어요. 메탈 상판인데 39,800원, 4만원이 안 합니다. 와, 39,800원, 4만원이 안 해요.
뒤에 보시면 여러분, 뒤에 마감 재질은 이제 플라스틱인데, 이게 여러분 근데 완전 싸구려 틱한 플라스틱은 아닙니다. 완전 뭐 싸구려 재질이 나는 그런 식의 플라스틱 재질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게 좋네. 뒤에 이제 논나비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 얘가 딸깍 딸깍 걸려요. 이게 막 싸구려는 여러분 이게 지가 알아서 그냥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냥 걸립니다. 딱 버튼처럼. 와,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당연히 와, 미끌림 방지가 여러분 여기 세세하게 신경 써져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고무 박혀 있는 거. 그래서 얘는 당연히 안 미끌립니다, 여러분. 미끌리는 건 딱 봐도 미끌리거든요. 안 미끌리죠? 안 미끌립니다. 자, 당연히 고무 바뀌었으니까 안 미끌리겠죠. 아주 마감 처리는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상판이 여러분, 이게 좀 이제 아주 매끈매끈한 그런 메탈 재질 아니에요. 이게 아주 매끈매끈한 메탈 재질이 있거든요. 아주 매끈매끈한. 얘는 좀 거칠거칠한 메탈 재질입니다. 그리고 아주 싸구려 티 나는 메탈 재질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얘는 뭐 싸구려 티 나는 메탈 재질 아니고 아주 좋은 메탈 상판 재질입니다. 싸구려 티 나는 건 여러분 어디서 볼 수 있냐면 한 2만원짜리 기계식 키보드랑 마우스 세트에 제가 리뷰해 놓은 거 있거든요, 여러분. 그거 한번 10,000원짜리 키보드 있죠. 그게 들어가는 메탈 상판은 여러분 진짜 완전하게 그냥 딱 봐도 그냥 문방구에서 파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얘는 아주 좋은 상판 재질 같네요. 여기서 더 좋아지면 이게 진짜 매끈매끈한 건데 그건 여러분 손때가 좀 많이 타더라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우선 볼게요. 얘는 손때 같은 건 안 타겠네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빨간색이 진짜 간지구만. 이야. 이 보시면 여러분 이게 조금 상판이 재질은 좋은 편입니다. 근데 좀 거칠거칠한 상판 재질이죠. 예쁘네요. 우선 빨간색은 처음 보니까. 그리고 이제 리줌은 여러분 뭐가 좋냐면, 리줌은 여기 뜯어보시면 이렇게 실리콘 키캡이 또 따로 들어가 있어요. 청축 맞죠? 그리고 이중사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중사출은 당연히 안 지워지죠. 왜냐면 이게 구멍을 뭐 이제 쉽게 말해서 뭐 뚫은 다음에 이게 한 번 더 떼는 거거든요. 구멍을 뭐 완전히 뚫진 않고 한마디로 이렇게 투명하게 뭐 밑에 좀 갉아냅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이중으로 밑에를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넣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키캡이 안 지워져요. 근데 이거 막 여러분 이게 속임수가 한 번씩 있어요. 이중사출이라고 하더라도 보시면, 자 보세요. 이 키보드는 잘 돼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얘는 이제 영문이나 한글이랑 전부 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 투명하게 돼 있죠. 그 LED가 그만큼 잘 보이고 이중으로 이제 키캡을 딱 씌운 건데, 근데 여기 보시면 M1, M2 있죠, 여러분. 요런 건 지워질 수가 있어요. 많이 쓰다 보면. 이건 이제 쉽게 말해서 뭐 구멍을 뚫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런 키보드 말고 또 이중사출 해놓고 영문만 이제 쉽게 말해서 투명으로 돼 있고 한글은 또 그냥 각인을 해버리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지워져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뭐 한글 각인을 했는데 이제 이중사출은 아니고 안 지워지는 키캡들이 여러분 뭐가 있냐면 염료승화 있습니다. 염료승화. 염료승화는 이제 아주 비싼 키보드 있죠, 여러분. 간만 레오폴드 아니면 이제 바빌로 그런 제품들에 들어가는 키캡들입니다. 걔네들은 뭐 LED 기능을 안 쓰기 때문에 LED 한마디로 이렇게 안 뚫어요. 그래서 그런 거 말고는 이런 건 지워질 수 있겠지만 이 키보드는 한글이랑 영문은 전부 다 이중사출이기 때문에 절대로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 대신 요 위에 보시면 뭐 흰 색깔로 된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나중에 쓰다 보면 지워질 수가 있어요. 자, 우선은 이제 여러분 요거는 오테뮤 청축입니다. 오테뮤 갈축으로 보내려는데 갈축 재고가 없다 하더라고. <laughs> 청축으로 받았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여러분 경품으로 드릴게요. 우선은 키감은 이게 레인보우거든요. RGB가 아니에요. RGB 이제 오테뮤 청축이 들어가 버리면 얘 가격대가 여러분 5만원대, 6만원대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조금 가격대를 낮추고 대중화하기 위해서 이제 레인보우 키캡이 들어가서 한번 레인보우 축이 들어갔죠. 레인보우는 이제 오테뮤 레인보우는 여러분 그냥 색깔이 안 바뀝니다. 안 바뀌어요. 이 색깔 그냥 그대로 고정이라 보시면 돼요. 이게 LED가 나오면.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여러분 이게 제가 키보드를 옆에 한 지금 한 4, 50개씩 쌓였거든요. 경품을 드려야 되는데 레인보우가 키감이 제가 생각하기엔 여러분 RGB보다 키압이 조금 낮은 것 같긴 해요. 똑같은 청축은 맞긴 맞는데 RGB가 조금 더 키압이 높은 것 같기도 같고 제원상은 똑같은데 그냥 제가 느끼기엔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제가 맨날 쳐보다 보니까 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얘가 좀 키압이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만큼 부드럽게 잘 쳐진다 그 말이긴 한데 그렇습니다. 우선은 뭐 오테뮤 청축은 워낙 리뷰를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 직접 뒤에 거 보시고 이제 요거는 여러분 이제 4만원대는 39,800원이지만 이게 생활 방수가 됩니다. 방수 키보드예요. <clears throat> 완전 방수나까지는 아니고 여러분 완전 방수가 되려면 카일축이 들어가요. 카일 강축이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오테뮤 축이지만 방수가 됩니다. 생활 방수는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solid란다. 이게 실리콘 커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아주 위생적이게 쓸 수가 있습니다. PC방 사장님들이 딱 좋아할 만한 키보드죠. 왜냐면 이 키 안으로 이물질이 안 들어가요, 여러분. 이게 실리콘이라서. 그래서 이게 이것 때문에 좀 키압, 요거 때문에 키압이 조금 뭐 더 낮아 보이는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이게 요게 한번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걸 누를 때 얘 때문에 조금 더 빨리 튀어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키압이 조금 더 낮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누를 때 말고 나올 때 빨리 좀 더 튀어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키압이 낮다고 여러분 안 좋은 건 절대 아니에요. 한마디로 그만큼 타이핑하기가 쉽다 그 말입니다. 쉽게 쉽게 뭐 이렇게 나오니까. 자, 그렇네요. 자, 우선은 아주 예쁘고 제가 보기엔 좋은 키보드입니다, 여러분.
우선 가격이 4만원이잖아요, 여러분. 4만원인데 방수 다 되고 실리콘 커버까지 들어가 있는데 그럼 싼 거지. 그 다음에 RGB가 아니라서 아쉽다. 그것뿐이 없죠. 매크로 기능은 다 됩니다, 여러분. 당연히. 한마디로 동시 입력 다 되죠, 여러분. 동시 입력 당연히 다 되고, 그 다음에 stabilizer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Stabilizer. Stabilizer는 이제 좌우 균형, 이제 키감 한마디로 고정하는 건데, 그게 뭐냐면 체인식 stabilizer라고 있어요, 여러분. 그게 어디 들어가냐면 스페이스에 있죠, 여러분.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긴 축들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Stabilizer라고. 그래서 이게 한 번씩 여러분 눌러보시면, 이 싸구려 키보드들은 이게 뒤뚱뒤뚱해요. 뒤뚱뒤뚱, 뒤뚱뒤뚱. 얘가 뒤뚱뒤뚱, 이렇게 뒤뚱뒤뚱 한단 말이지. 근데 stabilizer가 들어간 키보드는 한마디로 얘 이쪽 누르거나 중간을 누르거나 끝에 누르거나 동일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좋다는 거죠, 여러분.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 Stabilizer는. LED를 한번 봐야겠죠? 자, 여러분 LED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LED 밝기는 엄청 밝네요. <laughs> 아주 밝네요. 이게 여러분 이중사출이 폰트가 이게 좀 굵은 폰트거든요. 그래서 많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엄청나게 밝습니다. <laughs> 딱 봐도 밝죠, 여러분. 밝잖아요, 딱 봐도. 딱 봐도 밝죠. 그 대신 레인보우란 겁니다, 여러분. RGB가 들어가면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져요. 축이. 레인보우는 이게 고정되어 있다는 거고, 여러분. RGB는 색깔이 이게 빨간색 파란 다 바뀐다 그 말이에요. 얘는 한 색깔만 넣는 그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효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FN키 누르고 이제 여러분 다 똑같아요. 키보드는 여기 있네요. Insert 누르면 됩니다. 누를 때 불 들어오는 거, 이런 식으로. 누를 때 불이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겠죠. 다음 다시 FN insert. 얘는 숨쉬기 모드. 숨쉬기 모드입니다, 여러분. LED가 진짜 밝네, 근데. 맞다. <laughs> 이런 식으로 숨쉬기 모드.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여러분 고정되어 있는 거, 이거 뭐 게임용이겠죠? 이거 이제 여러분 녹화해가지고 원하는 이제 키들만 이제 불이 들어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 같은 아재는 그건 귀찮아서 안 하고 그냥 기본 거 씁니다. 있지만 되지만 이 키보드 돼요, 여러분. 되는데 안 씁니다, 저는. 얘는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왔다 갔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모이는 거네요. 효과가 보기보다 많네, 얘가. 여러분. 원래 레인보우는 효과가 많이 없는데 얘는 효과가 좀 많은 편에 속하네요. 효과가 많은 편에 속합니다. 또 있나? 아, 또 있네요. 이야, 이게 예쁘네. 어우. 그쵸? 와, 이게 조금 예쁘네요, 여러분. 많이 간지구만, 이게. 이게 효과가 이까지 끝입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또 있나요? 아, 이거는 웨이브. 속도 조절은 여러분 FN키 누르고 이거 방향키. 엄청나게 빨라지고 느려지고. 요거는 밝기 조절. FN키 누르시고 밝기 조절. 밝기 조절입니다. 또 있나요? 이야, 진짜 진하네요, 여러분. 이 효과가 여러분, LED가 엄청나게 밝게 나와요. 보이시나요? 와, 진짜 밝다. 와마, 이 왜 이리 밝냐? 야, 진짜 밝네요. 오우, 씨, 왜 이리 밝지? 이게 그냥 불 들어올 때보다 더 밝아요. 안 그렇나요? 저만 그런가? 보세요. 엄청 밝죠? <laughs> 아니, 이 효과가 확실히 얘네들이 엄청 밝게 보이네요. 야, 한 줄로 나가네요. 한 줄. 이런 식으로. 야, 이 효과가 대박이네요. 이게 똑같은 효과인데 LED 밝기가 훨씬 더 밝게 나가네요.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모듈을 제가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야. 자, 요까지 LED 기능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타건 소리를 제가 안 들려드릴 거예요. 타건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야, 이게 여러분, 조명이 다 켜졌는데 이 정도, LED 이 정도 보이면 진짜 잘 보이는 거예요. 제가 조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거든요. 조명이 6개인데 이 정도로 보이면 엄청나게 LED가 잘 보이는 겁니다. 원래 거의 안 보이거든요. 자, 우선 타건 소리를 한번 볼게요. 브금 꺼야겠지? 또 뭐 할 거니까. 브금 끄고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체리 청축은 워낙 많이 들으셔가지고 똑같을 거예요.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역시 청축의 쫄깃쫄깃한 타건음은 살아있고요, 여러분. 이게 실리콘 그거 이제 리무브 때문에 실리콘 이제 끝에 돼 있는 처리되어 있는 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조금 더 타격감이 조금 뭐라 해야 되나, 물컹물컹 해야 되나? 조금 물컹물컹 해야 되나? 청축 좀 물컹물컹? <laughs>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써보시면 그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완전히 똑딱똑딱하는 그런 뭐 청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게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것은 키캡을 내가 한번 씌워봐야겠죠. 저 빨간색 상판을 여러분 받은 이유가 얘 때문에 받았거든요. 얘 도저히 이제 메탈 상판에는 얘를 씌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걸 메탈 상판 말고 그냥 기본형에는 제가 다 씌워봤어요, 여러분. A, E, 저거 뭐고 K660인가요? 완전 방수 키보드? 에코 거? 그 빨간색이잖아요, 여러분. 그것도 씌워봤고, 여기도 씌워져 있죠. 요놈. 근데 얘는 그거죠, 여러분. 그냥 기본형 키보드고, 얘는 메탈이잖아요. 근데 빨간색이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얘는 완전히 시벌건 빨간색이에요, 여러분. 얘는 빨간색인데도 조금 연한 빨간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clears throat> 한번 제가 여러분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좀 빨리 돌려야겠네요, 여러분. 얘는 여러분 껌빨이고 쟤는 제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저 키보드 여러분 이게 검은색이 빨간색이고 얘는 이 검은색이고 자판이 빨간색입니다. <laughs> 두 개를 시켜가지고 나눠서 저번에 한 거 보셨죠, 여러분? 이렇게. 요걸 한번 제가 씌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거를 씌워보려는데 안 씌워져, 안 씌워져. 아, 이게 여러분 <laughs> 안 씌워지네요. 얘가 여러분 이제 요 키보드는 여러분 1세대가 아니라 2세대 방수 키캡이 들어갔습니다. 2세대 방수 키캡 이제 리줌에서 출시한. 그래서 이게 실리콘 러버가 조금 더 두툼한 걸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보면 키캡이 조금 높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 뒤쪽이 이게 높거든요. 얘는 현저하게 이게 거의 높죠. 이게 한마디로 이 뒤에 이정사출이. 예. 얘는 낮아요. 얘 보세요. 이게 안 보이죠? 얘는 이게서 끝나잖아. 그래서 이 solid keycap이 여기 하면 모자랍니다. 이 짧아서 안 끼워지네요. 한마디로. 안타깝네. 아, 진짜 이것 때문에 빨간색 받는 건데 이거 한번 끼워보려고. <laughs> 진짜 끼우면 대박 예쁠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안 끼워지네요. 아, 아쉽다. 끼워지면 좋았을 낀데. 아쉽죠, 여러분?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도 자체 생긴 것만 해도 여러분 그냥 메탈, 빨간색 메탈 상판이 우선은 종류는 예쁜이었고, 우선은 마감 재질부터 해서 여러분 stabilizer, 그리고 실리콘 러버, 한마디로 아주 4만원대 치고는 아주 훌륭한 키보드입니다. 좋네요. 뭐 고장나고 AS 이런 거 솔직히 저는 여러분 잘 몰라요. 제가 하루 써보고 리뷰 찍기 때문에 이거를 뭐 1년 찍고 리뷰를 제가 못 찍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차피 AS 기간이 1년이니까 1년 안에는 전부 다 AS 다 이제 해주고 새 걸로 보내드립니다. 리줌 회사에서 AS 정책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우선은 메탈 상판 여러분 우선은 떨구고 해도 튼튼합니다. 그래서 아주 좋죠. 제가 특히 좋아하는 디자인이 요래 생긴 거죠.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겁니다. 지금은 뭐 레이저 키보드를 쓰고 있지만, 요즘 기본형 키보드 예쁘지만 원래 좋아했던 제가 키보드 디자인은 요런 거예요. 커세어 K70 같이 이렇게 위에 메탈 상판. 왜냐면 요런 키보드가 왠지 깔끔하고 있어 보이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없이 깔끔하잖아요, 여러분. 마크만한 게 딱 있고, 아주 예쁜 키보드입니다. 자, 요것도 여러분 제가 당연히 경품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 경품 이벤트 여러분 몇 달, 한두 달 한두 달 안에 할 겁니다. 그때 전부 다 거의 다 풀 거예요, 여러분. 비싼 거 20만원짜리부터 해서 저렴한 것까지. 그때 유튜브 구독자들도 참여해 주시면 제가 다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어요. 이 빨간색 예쁘네.